자, 이제 여러분들은 all content 전체에다가 네. 자, 기본 리셋이라고 하는 HTML 문서를 하나 만들었고요. 그 다음에 해당하는 HTML 문서로 들어가서 내용을 좀 아, 진행을 할 건데요. 당연히 사이트 페이지에서는 여러분들은 이건 보여드리려고 한 거니까 S는 뭐지? 자, 어디가 잘못 썼겠죠? 들어왔을 때 이 화면으로 처리가 될 겁니다. S가 계속 뜨는 거 보니까 코드에서 제가 분명히 잘못 쓴 게 있는 것 같아요. S가 있는 것 같아요. 어, 혹시 여러분도 뜬다면 찾아서 네, 지우십시오. <clears throat> 해당 문서가 제대로 연결됐는지 한번 확인해 주시고요. 어, 문제 없는 것 같은데 얘는 왜 안 뜨지? 자, 혹시 모르니까 한 번 더. 어, CSS 문제군요. 자, 그럼 이제 CSS 문서도 만들어서 열어주겠습니다. 그냥 컨트롤 클릭해서 생성을 할게요. 자, CSS 기본 라인은 아까 얘기 드렸다시피 character set과 그 다음에 바로 밑에다가 문서의 이름 basic code 공오 reset 닷 씨에스에스라고 쓰시면 됩니다. 자, 현재 문서의 이름이에요. 자, 일단 웹페이지에서 여러분이 첫 번째 하실 일은 일부러 여기 body에다가 HTML 하나 만들어 볼게요. 어? HTML. 근데 뭐 어떤 에이치티엠엘을 만들지 모르니까 그냥 div 하나만 만들겠습니다. 이렇게. 보편적으로 웹페이지를 짤 때는 이런 div를 하나 만들어 놓고 써요. 왜 그러냐라고 얘기하신다면 여러분 방바닥에다가 아, 방에서 공부하실 때 맨바닥에 그냥 공부하시는 분 계세요? 아무도 없죠. 책상 하나 깔아놓고 하죠. 앉아서 하든 뭐라든. 어쨌든 이 document라는 요게 body인데 여기도 그냥 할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판을 하나 깔아놓고 한다고 생각하시는 거예요. 그래야지 내가 컨트롤하기 편합니다. 물론 없어도 돼요. 왜? 방바닥에서 그냥 하듯이 하면 되니까. 자, 이 아이를 일단은 div 하나가 아니라 뭐 일단 보여드린 용이라고 하더라도 여러 개 쓸 테니까 저는 랩이라고 일단 쓰겠습니다. <clears throat> 임시로 글씨 쓸게요.
영역을 자, 확인이라고 쓰겠습니다. 현재 상태에서 보면 글씨는 나옵니다. 임시로 쓴 거 알고 계시니까 에프 십이 누를게요. 하나하나 확인하면서 보여드릴게요. 자, element 요소로 갑니다. 안에 보면 body라고 있고요. 아이디 wrap이라고 있습니다. 선택을 해서 보시면 색깔이 살짝 다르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body는 주변에 살구색 같은 테두리가 하나 있고요. 랩이라고 하는 아이는 파란색만 그대로 있습니다. 확인되셨죠? 대체 이 차이가 뭘까? 단순하게 박스일까? 라고 본다면 자, 비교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body라고 하는 아이는 오른쪽 그림에 뭔가 박스가 여러 개 있는 그림이 보이시죠? 이 그림을 같이 보셔야 됩니다. body라고 하는 아이를 선택을 해서 봤더니 마진이라고 글씨가 써 있고 여기에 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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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이라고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저 요거 잘 보셔야 돼요. 굉장히 많이 쓰는 거라서. 그 다음에 id wrap div를 선택했더니 아무것도 없습니다. margin, border, padding 전부 다 짝대기만 그어져 있어요. 값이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안쪽엔 천구백사 곱하기 이십일. 저랑 수치가 달라도 상관없어요. 안에 있는 이 아이는 이 id wrap이라고 하는 이 값이 이만큼 크기를 가집니다 라는 뜻이에요. 이해 가셨죠? body라고 하는 아이는 똑같은 크기를 가졌는데 그 얘기는 뭐냐? 패딩이라고 하는 아이는 값이 없고요. border라고 하는 아이는 값이 없어요. 근데 마진이라고 하는 아이가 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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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이라고 하는 네 군데의 값을 가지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저 위에 팔구 색깔로 똑같이 표현을 하고 있는 거고. 자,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여기 body라고 써 있습니다. 그리고 마진이라고 하는 값이 있습니다. 이 아이를 임시로 고쳐볼게요. 화살표 펼쳐서 따로따로 써도 되고요. 직접 더블 클릭해서 수, 어, 수치를 바꾸실 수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된 거는 아마 야, 안 바뀌는 거 보니까 그냥 여기서 그릴게요. 자, 그래프 있는 요 자리에다가 위에다가 더블 클릭해서 수정할 수 있게끔 키보드를 올리거나 수치를 직접 입력할 수도 있습니다. 그럼 제가 백이라고 바꿨더니 어떻게 돼요? body라고 하는 아이에 margin top이라고 글씨가 써있고 요소를 봤더니 여기 스타일에 써있죠. 이거 쓰는 거 아니랬는데 자바스크립트로 하면 이렇게 들어가요. 그래서 직접 쓰는 거 아니라고 얘기한 겁니다. 위에 갑자기 영, 공백이 이만큼 생깁니다. 이게 마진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 왼쪽에는 이 값을 넣어 볼게요. 했더니 왼쪽에 margin left라고 해서 값이 들어가고 그만큼 안으로 들어가서 글씨가 표현이 돼요. 확인되셨죠? 마진이 뭔지는 모르겠지만 무언가 내가 필요한 내용을 공간을 띄워주고 있습니다. 새로 고침할게요. 그리고 이 값을 뭔지 모르겠으니까 뭐지? 확인만 했어요. 바로 쓰겠습니다. id wrap이라고 하는 곳에다가 저는 가로값을 백 퍼센트 꽉 차게 만들어 보고요. 높이 값을 백 퍼센트 꽉 차게 만들어 보고 background color 배경 색깔을 샵 어, A D F라고 하는 색깔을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눈에 덜, 덜 부담이 되게끔 하늘색으로. 현재 상태에서 결과 볼게요. 자, 보시면 높이값을 백 퍼센트라고 썼는데 전혀 움직이지 않습니다. 가로는 백 퍼센트라고 썼는데 전혀 백 퍼센트 같아 보이지 않습니다. 확인되시나요? 공백이 분명히 조금 있고요. 오른쪽에 공백이 있습니다. 위아래 분명히 나 수치를 줬는데 값이 변하지 않습니다. 조정해 볼게요. 한 번 더. 왜지? 잘못했나 보다. 높이 값을 일단은 퍼센테이지가 아니라 오백 픽셀이라고 우선 바꿔보겠습니다. 아이디 웹이에요. 결과 다시 보겠습니다. 높이 값 생겼어요. 퍼센테이지로 하니까 안 들어갔는데 픽셀로 쓰니까 들어갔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의문인 건 위에 공백이 있고요. 왼쪽에 오른쪽에 공백이 있습니다. 아래쪽은 뭐 그렇다 치고요. 자, 이 공백들을 우리가 아까 확인했죠. 뭔지.
마진이라는 값으로 확인했습니다. 난 마진 준 적이 없는데, 여러분 마진 준 적 있으세요? 가로 세로만 줬지, 그쵸? 마진이라고 하는 아이는 전혀 준 적이 없었는데 아까 보니까 body라고 하는 아이의 마진 팔 픽셀이라고 들어간 거를 확인하셨어요. 왜? 우리가 이 웹에 대해서 뭔가 작업을 하기 전에 이미 브라우저에서 이미 브라우저 그 자체적으로 자기가 원하는 어떤 값들을 채워 넣은 거예요. 브라우저에서. 누가 했겠어요? 구글에서 했겠죠. 크롬이니까. 그 파이어폭스는 모질라에서 했겠죠. 익스플로러도 그렇고 다 각자의 저마다 자기들만의 값이 존재하더라는 거죠. 그래서 문제가 되는 게 뭐냐면 이런 것들이에요. 나는 화면에 꽉 차게 이미지를 만들어서 처리하고 싶은데 이렇게 뜨는 거죠. 슬프게도. 비슷한 걸로 하나 더 넣어볼게요. 자, 있자. 이거 왜 이렇게 안 오니? 자, 비슷한 거. 제목을 넣어야 되잖아요, 원래. 에이치 원이라고 태그 넣고 확인해 보겠습니다. 그럼 결과는 아까보다 더 떠요. 아까보다 더 떠요. 여러분 이거 아까 몇이 되게 얇게 떴었잖아요. 좀 더 떴죠? 제가 이거 띄운 적 있나요? 글씨만 썼지 띄운 적 없단 말이에요. 뭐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body를 봤더니 어, 여전히 팔인데? 랩? 없는데? 에이치 원? 에이치 원에 이십일 점 사사공이라고 하는 값이 들어가 있네요. 저한텐 이 이엠이라고 하는 어떤 값으로. 아, 이거 아니구나. 영 점 육칠 이엠이라고. 자, 여러분은 절대로 에이치 원 태그에다가 저런 값을 준 적이 없고 body에다 저 값을 준 적이 없습니다. 근데 모든 코드들은 내가 요구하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이미 기본적으로 지금 보신 것처럼 저런 수치가 들어가 있어요. 그게 마진만 있는 게 아니라 사실은 패딩이라는 어떤 수치도 있고 border라는 수치도 있고 굉장히 많은 값들이 들어가 있는 거죠.
그럼 그런 것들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우리가 웹페이지를 짜라. 힘들겠죠. 어떤 제약도 굉장히 많을 거고요. 자, 대표적인 케이스 하나 보여드릴게요. 리스트 같은 경우. 자, ul 만들었어요. li 만들었어요. 한 네 개 만들게요. 자, 리스트 공공일, 이, 삼, 사 집어넣었습니다. 그럼 순서 값으로 그대로 들어가 있어요. 오케이, 들어왔구나. 저는 그래서 이 엘아이에다가 약간의 디자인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열어서 자, 일단 확인하는 거니까 background color라고 쓰고 넣어 보겠습니다. 자, 리스트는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들어갑니다. 자, 구분이 조금 안 가니까 회색으로 바꿀게요. 정말 희한한 게 들어갈 거면 다 들어가야지 앞에 있는 bullet 기호는 또 빼고 들어가요. 환장하겠죠. 이거 가지고 우리가 원하는 디자인을 짜라. 못 짭니다. 웹페이지를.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결국엔 뭐가 필요하다? 이러한 저마다 브라우저마다 자, 코드 요소의 요소들의 각각 음, 어떠한 값이 있습니다. 어떠한 어, 스타일들이 존재하기 때문에 이게 맞겠죠. 스타일이 존재하기 때문에 이러한 스타일들을 우리가 원하는 자, 기본 값으로 기본으로 초기화 세팅이 필요합니다. 자, 이걸 우리는 뭐라 그런다고요? 뭐라 그럴까요? 아무도 안 찾아보셨나요? <laughs> 네, 이게 reset 씨에스에스예요. 이걸 reset 씨에스에스라고 합니다. 제가 너무 글씨를 엉망으로 써서 그런가요? 해당하는 HTML 자체는 우리가 전혀 준 적이 없는 값들이 들어가 있어요. 각자에. 폰트 크기 정해둔 적 없잖아요. 앞에 분리기호, 내가 원하는 분리기호는 동그라미가 아니라 세모인데 들어가, 안 들어가잖아요, 지금. 그죠? 그런 것들 우리가 원하는 대로 시작을 하기 위한 준비 과정을 거치셔야 되는데 안 했단 말이죠. 모든 게임을 하거나 모든 어떤 작업을 하거나 하려면 사전에 그 준비라는 걸 하잖아요. 세팅을. 우리도 그런 세팅을 해야 되는데 이미 만들어진 세팅 우리한테 필요 없다는 거죠. 그러니 우리가 다룰 수 있는 어떤 환경으로 전부 다 싹 재정비해야 됩니다. 그걸 reset 씨에스에스라고 합니다. 아니 왜 그렇게 해야 돼요? 라고 이야기하신다면 매우 간단한 논리로 여러분들이 알고 계신 한글이나 워드, 파워포인트 문서도 똑같습니다. 한글 문서만 놓고 보더라도 여러분들은 이 문서에서 그대로 작업을 하시나요? 이 문서 그대로 작업하시는 분들은 사실상 아무도 없죠. 왜요? 글을 이만큼밖에 못 쓰는데 이렇게 쓰지 않으시잖아요. 대부분 편집용지 들어가서 워드든 뭐든 관계없이 해당하는 크기 기준으로 가로형인지 세로형인지 바꿔놓고 위 공간 머리글 필요한지 안 필요한지, 꼬리글 필요한지 안 필요한지, 대본 방향이라든가 오른쪽에 얼마큼 남기고 왼쪽에 얼마큼 남기고 값들을 설정해서 그 다음에 작업하시잖아요. 따지면 이게 reset 씨에스에스예요. 따지면. 그렇죠? 자, 그래서 간단하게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여기는 그대로 놓고 한 두어 개만 쓸게요. 자, 많이 안 할게요. 자, 확인시켜 드리기 위해서 여기다가 하나 더 쓰고 하겠습니다. body에다가 background color를 녹색 하나 넣어 놓고 할게요.
자, 밑에 건 테스트용입니다. 자, 보시면 테두리 영역이 다 들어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녹색이 들어간 걸 볼 수 있고요. 높이값 아까 오백 픽셀 썼는데 똑같이 백 퍼센트로 한번 바꿔놓고 아까처럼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나와요, 현재는. 자, reset 씨에스에스는 굉장히 많은 에릭 마이어부터 시작해서 다음, 네이버, 뭐 구글 등등등 굉장히 많은 회사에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저마다 기법이 다르기 때문에 어떤 게 맞다라고 얘기하기 그렇고요. 일단 여러분들 공부하시는 입장이기 때문에 직접 쓰시는 게 제일 좋아요. 이해하는 게 제일 좋기 때문에. 자, 그 중에 한두 개 테스트 써봅니다. 첫 번째는 아까 보셨다시피 에이치티엠엘 사이즈가 제대로 역할을 하지 않아요. 그래서 body라고 하는 곳에 설정을 해야 되는데 어떤 브라우저는 에이치티엠엘이라고 하고 어떤 브라우저는 body라고 해야지 제대로 먹습니다. 이 아이들을 사이즈를 우선 틀을 정해줄 겁니다. 가로값은 정해주지 않아도 들어가 있는데 높이값은 정해져 있지 않아요. 오토예요. 알아서 되게끔. 그래서 일단 첫 번째 한 번만큼은 사이즈를 정해줄 거예요. 그러면 body에 요 아이디 랩의 높이값을 정해주면 이렇게 꽉 차게 갑자기 화면이 바뀝니다. 아직 멀었죠. 아직 멀었지만. 그런데 보면 스크롤바가 생기는 걸 볼 수 있어요. 넘친 것도 아닌데도 불구하고. 마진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마진과 패딩은 필요 없으니 마진을 없애줄 겁니다. 패딩에 대한 이, 이야기는 한 적 없으니까 일단 뺄게요. 그러면 화면을 보면 자, 위는 그렇다 치더라도 왼쪽과 오른쪽 어떻게 됩니까? 없어졌죠. 좌우 공간이. 근데 위는 왜 생겼냐? 얘는 엄밀히 말하면 에이치 원이라든가 다른 아이들 때문에 생긴 기능이에요. 마진은 혼자 쓰이는 게 아니라 겹치면 다른 아이들하고도 혼돈이 생기거든요. 주파수 혼돈이 일어나는 것처럼. 없앴더니 어떻게 돼요? 꽉 차게 바뀌었죠. 자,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에이치 원, 그럼 다른 제목도 마찬가지라는 얘기니까 에이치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이런 아이들에다가 마진이라는 값을 제로 없애보겠습니다. 줄었죠. 없어졌죠.
이외에도 사실 굉장히 많습니다. 굉장히 많은데 reset 씨에스에스를 왜 쓰냐? 내가 원하는 기능을 빠르게 설정하기 위해서 원하지도 않았는데 들어간 것들을 일단은 없애버리고 내가 원하는 대로 다시 시작할 수 있게끔 만들기 위한 세팅이다. 그래서 리셋, 초기화 시키는 거다. 완전히 초기화 시켜서 쓸 수 있게 만드는 CSS, reset 씨에스에스라고 불린다.